봐. 쇠바구니라고 부르는 거야.
아, 화톳불에 피울 때 쓰는 게 있었죠. 해, 저게 그거구나.
화토불은 아는데 쇠바구니는 모르니? <laughs> 그러고 보니까. 점장님이 인기남이네요. 아우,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렇네. 그러니까 저 쇠바구니에 불을 피우면 되는 거야. 예, 음, 명명 활활타리나의 불꽃을 쏴서. 활활타리나는 또 뭐야 저게? 저게 뭐야?
활활,
저게 뭐야? 활활타리나가 뭐야?
활활 타리라가 낫겠다. 알았어요.
오른쪽에는 네이밍 센스 없이요.
해봐요.
성급해 마카. 어떻게 불을 피우려고. 활활타리나는 맨손으로는 못 만져.
아, 또 만들어야 하나. <laughs>
또 만들어?
아,
괜찮아, 걱정하지 마. 아마 가방에... 에, 찾았다! 유목! 재밌게 생겨서 주웠던 거야.
응?
유목?
만, 만들려면 유머? 왜 그런 걸...
유목이면은 뭐야? 기름에 이렇게 재워놓은 나무야? 항상 거래하는 상인한테 건네서 인형을 만들어달라고 하려고 했던 거야. 그럼 안 돼?
아, 하쿠선 인형놀이 하시는 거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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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거든!
<laughs>
아니거든! 아니거든! 공예품이랑 민예품을 좀 내가 좋아하는 거야. 어. 아니야! 그거 아니야.
역시 어린이였어.
꽤, 꽤, 꽤 좋은 나무였는데 어쩔 수 없지. 여기에 불을 옮겨서 횃불로 쓰자.
네, 역시 어린이였구나. 귀엽단 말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됐어요.
아무 망설임도 없었네. 뭐, 괜찮지만.
그럼 이제 불을 붙이러 가요.
어, 오케이.
무시.
여기, 요, 아! 이번엔 또 얼음, 얼음 퍼즐. 잉.
위로, 왼쪽, 밑으로, 오른쪽, 밑으로,
이렇게 하고, 자,
밑으로,
여기 가고, 어? 왜?
왼쪽. 응?
덤으로 열쇠도 발견했다! 오!
이 열쇠네요. 일단 빌려둘까요?
그 전에 왜 열쇠를 그런 곳에? 뭐, 뭐, 저, 상관없지만.
음, 근데 불 붙였는데 열쇠가
그러, 뭐, 아니야, 괜찮나 보지 뭐. 하나 남았네.
음, 왼쪽, 밑으로, 오른쪽.
음, 응, 나는 오스님의 로봇인가 봐. 나 한다. 오스님 말한 대로 나 한다. 나 누른다 오른쪽. 나 누른다 왼쪽. 나 붙인다 불 붙었다 불 만세.
좋아, 불을 다 붙였어요.
그렇네. 이제 돌아가기만 하면 되겠어.
돌아가는 게 문제다.
아, 그렇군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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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, 응?
음,
응? 알아? 응? 응?
아, 어라? 혹시 이거
못 나가는 것 같네. 띵동 띵동 띵동. 네? 작업원의 알림 녹음 방송.
작업원의 알림?
걸려들었구나 장난꾸러기 꼬맹이들아. 그건 함정이야. 어때? 못 돌아가겠지?
어떡하자, 구선.
장난꾸러기 꼬맹이를 응징하라 했죠. 메레레레레. 장난꾸러기 꼬마를 응징할 함정에 타이밍 나쁘게 걸려든 것 같네. 어, 어쩌지? 슝. 슝! 아, 귀여워. 슝!
<laughs> 어? 왜 그래, 쉬리?
아, 내 핸드폰을 들여다보게 하는 이름이다, 참.
<laughs>
슝, 슝! 슝, 슝, 슝!
어?
응? 응? 뭐 하는 거지? 슝!
서, 설마 우리가 돌아갈 수 있게 바닥의 미끄러움을 멈춰준 거야?
슝, 슝!
고마워, 쉬리. 기다려. 지금 당장 돌아갈게.
에, 그러면 이렇게 가서
위로 쭉 올랐다, 올라갔다가 오른쪽 한 칸. 됐다.
이렇게.
왼쪽.
하, 겨우 돌아왔다. 네 덕분이야, 쉬리.
고마워. 착하구나, 시리. 자, 상으로 시금치 줄게. 샹!
새우가 시금치를 먹든가? 음, 나의 뭐 귀여우니까 오케이지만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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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우물우물우물우물, 우물우물우물우물. 자, 그럼. 활활탈이나 네 역할은 끝났어.
이름 좀, 좀 센스 있는 이름.
아, 네. 아,
아니, 이름 짓기 귀찮으면 그냥 파이야, 뭐, 아니면 그냥 뭐 불, 햇불 뭐 이렇게 불러. 뭘 그렇게 이름을 붙여.
왜 주인공 넌 그걸 따라하는 거야?
그거는 괜찮아. 잘했어.
<laughs>
내가 좋아. 내가 허락해.
미안해, 활활탈이나.
이제 가자.
네.
시리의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군요. <laughs>
<laughs>
자, 그럼 문 열고 가죠.
좋았어. 아까 찾은 열쇠를 써요. 좋아, 열렸어요.
어우, good. 뭔, 의외로,
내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족발을 먹겠어. 예!
의외로 잘 열렸네. 쉽게. 으, 깜짝아!
음.
순간 아오오니를 봤는데 파란색 얼굴, 저, 저 깃발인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확대해서 확 나오니까 약간 아오오니 얼굴 확대된 것 같은 느낌이.
<laughs> 깃발에 있는 아오오니의 얼굴.
그니까.
어, 저건 깃발일까요?
<laughs> 저게 뭐야. 못생겼어. 못생겼어.
눈 크다.
눈은 됐다 크다. 아이고.
음, 역시 깃발이네요.
지표 아닐까?
깃발의 역할은 지표, 지표.
지표 아닐까? 지표, 지표.
그렇군요. 그럼 지표대로 나아가면 될 것 같네요.
나를 따라가세요. 나보고 따라가세요.
음, 끝, 끝이네.
끝?
<laughs>
끝이야?
좋아, 정답이었어.
끝? 왕심, 응?
응? 어, 어, 이번에는 다 똑같은데요?
어, 일단 자세히 조사해보면 되지 않을까?
뭔가 미묘하게 다르나? 아닌가? <laughs>
자세히 그 확대해서 보면 미묘하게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죠.
그, 그렇겠죠.
세이브 해주고 혹시 잘못, 잘못 갔다고 죽일 수도 있으니까. 깃발 구석에 작은 낙서가 있다. 아, 이 낙서 저걸 보면 저걸 찾으면 되는구나.
낙서?
오케이, 오케이. 보라색 스마일.
음.
아, 넌 아니야. 너도 아니야. 야, 너도 아니고.
음.
변태 같아 얼굴이. 너군. 저 얼굴 은근 데스노트의 류크 닮은 듯. 아, 아, 닮았다, 닮았다.
<laughs> 좋아, 정답이었어.
좋았어. 깃발 구석에 작은 낙서가 있다. 그러니까 저 도깨비 같은 얼굴 아니고 얘인데 혹시 모르니까 딴 것들도 확인하죠.
음.
아니고. 응? 잠깐.
응?
응? 아, 이쪽이야. 머리카락 많은 쪽.
<laughs>
저 도깨비는 대머리는 아니었어.
좋아, 정답이었어.
대머리가 아닌 걸로 골라 살았어.
음.
으! 됐다 많아.
<laughs>
이건 뭐야? 구멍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. 깃발 구석에 작은 낙서. 사자 윙크. 어, 오케이. 어? 잠깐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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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! 어디가! 뭐가 달라? 와, 이 미치겠다. 어떻게 알아, 이거를?
어,
어, 잠깐만. <laughs>
이빨이 세 개?
이빨이 네 개였던 것 같은데.
세,
이거
네 개, 네 개.
이건 뭐가 다르지?
음.
다시, 다시 보여주세요. <laughs> 다, 다시, 다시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
아,
어, 하늘님 어서오세요. 나도 같이 떨어지면 안 될까? 안 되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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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!
아무거나 찍죠.
아, 아니었네. 아, 으!
함정에 빠졌습니다. 어, 돌아왔다. <laughs>
처음부터야. 너무해. 잔인해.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. 심지어 순서 바뀌었어, 이.
어. <laughs> 와, 순서도 바뀌네.
이, 이빨 네 개, 수염 여섯 개까진 봤는데. 아, 그거 본 것만 해도 대단하다. <laughs> 이거다. 어? 왜? 맞는데?
어?
어라? 맞았는데?
다시 자세히 살펴보면서 가자. 세 번째부터는.
어, 그래야겠네요. 어라? 그림이, 그림도 달라지나, 설마? 잠깐만. 아, 그림도 달라져! 옵션이.
그림도 달라지고 위치도 바뀌고. 와.
이야.
자, 여기서 세이브 할까요?
자, 여기서 가면. 잠깐만. 혹시, 얘는 아니야. 머리카락이 안 짜, 이거 아니고.
어,
뭐가 다르지?
눈?
아, 눈이 어느 쪽이 크냐고?
아, 그럼 두 번째 거겠네요.
요거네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
세이브하자, 일단. 보기 전에.
자.
<laughs> 보기 전에 세이브.
아니, 아니, 로드 아니야. 아이, 깜짝. 아이, 왜 그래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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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장을 중요시 합시다.
자, 일단 자세히 보죠.
자세히 봅시다.
갈기, 갈기도 잘 보고.
자세히.
갈기 위에 다섯 개, 네 개, 이빨 넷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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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찍었다.
아, 대충 본 것 같은데.
나, 괜찮아, 어스님. 나 찍었어. 일단은 찍은 거 안 보곤 해보자, 근데. 구, 그, 맞나 안 맞나 나도 궁금하니까. 내 기억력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으니까.
갈기 네 개, 다섯 개, 네 개, 수염.
이렇게 여섯 개, 네 개, 네 개. 오케이.
위쪽 갈기 다섯. 음.
얼추 기억한 것 같아. 일단 세이브도 해놨으니까 이거 안 보고 내가 방금 사진을 찍어놨으니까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있는데 일단 안 보고 해볼게요. 하나씩 보면서. 오, 큰일 날 뻔했다. 여긴 색깔 자체가 다른데 이쪽은. 음, 이거 아니고.
어, 임, 어, 아, 네.
어, 아니야. 이거 저 위에 머리, 저 위에 머리가 좀 다르니까 이것도 아니고.
아유, 머리숱도 없는데 두 가닥이네.
<laughs> 그 다음에 이거
아니고,
두 가닥이니까 이것도 아니고.
일단 네 가닥 아니고, 아니고.
두 가닥, 두 가닥, 네 가닥, 개, 여섯 개, 빨 네 개. 이건 것 같은데? 아닌가? 뭔가 다른가?
일단은 한번 다른 거 다시 살펴보죠. 비슷한 거.
네. 이건 백 퍼센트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요것도 아니고,
일단 맨 오른쪽 거.
요거.
아, 이빨 세 개, 이빨 세 개.
이빨이 세 개니까 아니고. 이건 색깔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? 전체적으로.
어, 그건 모르겠어요. 색깔까지 기억 안 나서.
아, 그래요? 그럼 일단 맨 끝 해봅시다.
음, 아,
저장도 해놨으니까. 가자.
통과다. 좋아. 정답이었어.
설마 또 있는 게 아니어서 참 다행이네.
아, 밖에서 걔 가족들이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고 있겠군.
좋아. <laughs> 이걸로 끝이네요.
왜 저리 소리를 지르나.
그런 것 같네. 그럼, 으, 깃발이니까. 명명, 플랩플래그! 네 역할은 끝났어!
차라리 그냥 flag가 낫겠다.
그니까 저 저거 뭐야, 뭐 필살기 주문 같은 거야? 왜 자꾸 하는 거야 저건? 아이고,
간다. 필살기 플레 플래그.
원치 않아 그런 필살기.
데미지는 제로라고 한다.
이제 가자. 내 멘탈이.
내 멘탈의 에이치피가 깎여. 가자 좀.
<laughs> 이제 다섯 마리 정도 했는데. 응?
어라? 슈리가 가방에 돌아왔어.
어? 뭐야?
어? 어? 이, 이건
어?
시체?
괜찮아.
아니네.
맥박은 뛰어. 기절은 했지만 상처는 얕은 것 같아. 가방에 소독약이랑 붕대가 있으니까 간소하지만 일단 치료하자. 마카, 도와줘.
네. 혹시 그 얀데레 눈에 공격했다던 그, 그 괴물은 아니겠죠?
그 괴물을 상상해서 그 괴물이 다시금 나온 걸 수도 있죠.
불안하네.
그니까.
뭐 이 정도면 되려나? 안쪽에도 사람이 있으니까 서둘러야지. 오글오글 손발이.
읽는 우리들은 손발이, 아, 키보드가 안 쳐져.
네.
실은 잘 차지요.
<clears throat>
참, 참 그러면 다들 상처 치료를 해주죠.
이 사람도 이제 괜찮아.
그런가요? 다행이에요.
자, 그 다음에 이쪽. 아니 아니
먼저 치료를 해줘야지.
왼쪽. 왼쪽에 한 명 더.
여기.
좋아, 이제 괜찮아.
아, 네.
어, 다들 눈을 감싸려고 했던 걸까?
<clears throat> 역시 눈을 노리고.
어우, 저거 뭐야.
음, 이건
그 얘 찾아왔던 그 여자애랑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?
가게에서 사라진 것 중에서 남은 건 여신상인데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 아니네. 여러 아지처럼 마카의 의사가 영향을 줘서 형태나 역할이 바뀐 걸지도 몰라.
여러 가지.
음,
저거 참고로 여러 가지가 뭐의 열, 이름인 줄 알아요? 저게 열쇠 이름이야, 열쇠 이름. 열쇠 이름을 여러 가지라고 해놨어, 여러 가지 별배기. 하.
그렇네요. 역시 제가 창생한 생물이 벌인 짓이었어요.
마카, 네 탓이 아니야.
아니요, 저 때문이에요. 저 때문에.
아니야.
얀데레 등장.
어, 왔다.
아, 찾았다, 마카.
아이, 어, 오면 안 돼. 보이잖아. 위험한 게 있어.
<laughs> 위험하다니 이제 와서 뭘 그래. 게다가 정말 위험한 건 그게 아니야.
어?
어,
정말 위험한 건 당신이야, 모치즈키 슈하쿠 씨.
하쿠선이?
아.
<clears throat>
모치즈키 슈하쿠 생일 십일월 팔일 삼 학년 D반 삼십사 번, B형 신장 백사십삼 센티미터, 신발 사이즈 이백오, 좋아하는 건 배, 싫어하는 건 매운 것.
와, 작다.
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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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.
엄청 작다.
아니, 작, 작.
와,
이런 거 말할 분위기가 아닌 건 아니겠는데 상당히 작.
어머나 얀데레.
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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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등학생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아음.
그리고 집안 사정으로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와? 내 집안 사정은 상관없어. 그래서 내가 뭘 어쨌다는 거야?
여기에서 왜 맛카로? 아, 맛카였나?
스스로 눈치채지 못, 음, 스스로 눈치 못 채다니 불쌍하네.
헷갈리네.
있잖아. 이건 마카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. 그 시절 그대로 살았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테니까.
응? 어?
마카를 억지로 데리고 나가서 결국 모든 사람이 고통스러워졌어. 마카의 힘이 도움이 되거나 남을 상처 입히는 것처럼 선의도 남을 기쁘게만 하는 건 아니라고. 그러니까 처음부터 당신 때문이야. 당신이 마카를 저기 쓰여져, 음, 저기 쓰여져 있는 작업원을 말려들게 한 거라고.
아, 아이, 그건
아이우에오 아이우에오. 아, 오늘따라 발음이 안 되네.
그래도 난 마카한테 상처를 입어도 괜찮아. 마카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건 나뿐이니까. 있지, 마카? 내가 왜 그때부터 코제츠가 아니라 마카라고 부르게 됐는지 알아?
둘만의 칭을 갖고 싶어서?
아니야, 있잖아. 그때 오른쪽 눈 안에 새겨진 모습이
어.
음,
새빨갰기 때문이야.
아, 맛카.
음,
아카에서 새빨갛다 할 땐 마카라고 그러거든요.
음,
그래서 참 쟤도 잔인한 짓 한다.
그러니까 난 널 잊지 않기 위해서 마카, 널 날 잊지 않기 위해서 아이 라고 불러야 돼.
어.
마카, 이제 알겠지? 그 시절이 제일 행복하고 옳았다는 걸.
어우, 나 얘 더 이상 번역 못해.